안녕하세요. 이월 십구일 월요일이네요. 지금 밖에 비가 오고요. 어, 이월 십칠일차 어, 토요일날 병원을 갔다 왔어요. 한, 수, 안면거상 한 달 돼서 이제 수, 수술 경과를 보기 위해서 어, 내원해서 원장님 뵙고 왔는데, 어, 수술 자국 보시더니 어, 한 달 차이 이 정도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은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한 달 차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도 잘 옆, 옆 얼굴이고 요 귀 뒤쪽이라 잘 못 봐요. 자, 근데 궁금해 하시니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또 이쪽도 이렇게 흉터 자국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눈 밑도 어, 여기도 다 좀 처진 살 이렇게 해서 자, 제거하고 이렇게 수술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, 요게 지금 수술 자국이에요. 어, 여기 전체 이렇게 눈 밑에 요 라인으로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눈 밑에서 여기, 여기 라인까지. 그래서 여기가 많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어, 요 흉터 연고를 많이 바르고 있어요. 저는 이게, 음, 한 하루에 세 번 바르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두 번 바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꾸준히 잘 바르고 있고요. 어, 요게 지금 요, 요 제품을 바르고 있어요. 이거 지금 약선전이 아니라, 어, 제가 바르고 있는 제품을 보여드리는 게, 이게 독일에서 수입해 오는 건데, 그 제왕절개하고 그러면 이제 배 쪽에 이제 수술 자국 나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많이 바르는 그런 연고인 것 같아요. 이거 십 그램이면 어느 정도냐면 요 안에 있는 요 내용물이에요. 십 그램이면 제 손, 두 번째 손가락 있죠? 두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요 정도 길이, 길이에 어, 제 손가락보다는 조금 얇아요. 여기가 얇아서, 어, 요 정도가 십 그램짜리인데 제가 지금 하나 다 썼어요. 다 썼고 여기 지금 한 달을 못 썼거든요. 한 달을 못 썼고 가격은 어, 저 병원 옆에서는 한 이만 팔천 원에 팔고 저희 집 앞에서 샀는데 이만 오천 원, 이거 정가 다 받거든요. 이만 오천 원에 사서 하나 다 썼고, 그리고 저희 가게 옆에 있는 약국에서 요거 새로 구입했는데 그건 이만 사천 원 줬어요. 어, 그러니까 가, 야, 이게 별로 연고치고 그렇게 싼 건 아니에요. 그 십 그램이니까 요 정도 돼서 한 달도 못 쓰는 양이 십 그램인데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바르라고 여기 이제 사용 설명서에 그렇게 써 있어요. 그래서 또 얼굴 쪽이니까, 그리고 요 눈 밑이나 요런 데 있으니까 그냥 꾸준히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안면거상 수술은, 음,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달차 지났으니까 거, 이제 기본적으로는 땡기미를 한 달 정도 한다고 그러거든요. 저는 이제 한 삼 개월 어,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낮에 일할 때나 이렇게 영상 찍을 때는 좀 빼놓고 저녁에 잘 때는 이렇게 꼭 좀 불편하더라도 꼭 하고 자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처짐도 좀 방지하고 이제 붓기도 좀 가라앉고, 그래서 붓는 거는 이게 시간이 좀 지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서서히 뭐 가라앉고 있긴 한데 처음보다는 뭐 사진상에 저도 이제 올리면서 올려놓은 거 찍어놓은 거 나중에 이렇게 비교하면 아, 많이 이제 가라앉았구나 그 생각이 들고, 제가 눈 위쪽으로 조금 원래도 좀 잘 부어요. 잘 붓는 아침에 이제 뭐 물 같은 거 많이 먹고 자면 아침에 많이 붓는데 눈이 많이 부어요. 그래서 아이라인을 조금 진하게 이렇게 그리긴 했는데, 어, 상태는 너무 이제 점점 시간이 약인 것 같아요. 좋아지고 있고요. 어, 괜찮아요. 괜찮아서, 음, 또 궁금하신 분들 뭐 한 달 차니까 한 달 됐는데 요 정도면, 어, 저는 상당히 음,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. 그리고 이제 많이 움직여주고 그냥 가만히 어, 안 좋아, 뭐 나 이거 했어, 뭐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많이 움직여주면서 그래야지 이제 붓기도 덜 붓고 빨리 빠, 빠지고 이제, 음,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열심히, 음, 움직이고 운동도 하고 일도 하고 그러고 이렇게 그래서, 어, 상태, 음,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, 좋네요. 그러니까 안면거상 한 달 차, 그리고 이제 삼 개월, 삼 개월 차. 그래서 사월 삼십일 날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. 수술 일월 십칠일 날 했으니까 일월 십칠일, 사월 삼십일 그 정도에 예약하고 왔어요. 그래서 삼 개월 차는 이제 저 지금보다 더 좋아지겠죠. 그래서 이 영상은 그때 또 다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네, 어, 많은 댓글과 관심과 호응과, 음, 격려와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